도쿄역은 고쿄역 맞은편에 위치해서 직진해서 내려가면 됩니다. 바로 앞 적벽돌 건물이 도쿄역입니다. 계속 걸어갈게요. 마루노우치는 고쿄부터 도쿄역 역사까지의 넓은 지역으로 복원사업을 통해 재탄생했다고 하는데요. 미쓰비시 재벌이 이룬 이와사키 가문의 소유지였던 마루노우치는 고층 빌딩이 즐비해 마치 미국의 맨해튼을 방불케 합니다. 길을 걷다 보면 아름다운 근현대 건물들과 세련된 현대적인 건물들을 동시에 만날 수 있는데요. 특히나 금융가가 몰려있어 우리나라의 종각부터 이어지는 중심지의 느낌과 비슷합니다. 도쿄역 도착. JR, 지하철, 신칸센 등 일본 수도권의 주요 철도들의 시종착역이자 일본 전역으로 가기 위한 주요 관문으로 도쿄의 현관이라고 불리우는 대표적인 철도역입니다. 멀리서도 웅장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적벽 건물은 1914년 메이지 시대에 지어진 건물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중앙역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훼손되었지만 2012년 대규모 복원사업으로 찾은 모습이라고 합니다. 커다란 돔 아래 우아한 시바로크 양식의 노란색 천장엔 독수리와 황도 12궁을 넣어 웅장한 느낌을 연출했다고 하네요. 우뚝 솟은 고층 빌딩과 전혀 다른 느낌이면서도 생명력 가득한 에너지를 품고 있는 건물들이 한편으론 하나의 큰 유기체 같은 느낌을 들게 합니다. 도쿄역을 바라보는 방향에서 오른편 끝인 남쪽 출입구에 도쿄역 일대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스팟이 있는데요. 바로 앞에 보이는 키테 마루노우치의 쇼핑몰로 가면 됩니다. 일본 우편 주식회사 소유의 복합 상업시설로 쇼핑몰, 레스토랑, 무료 전시관 등이 입주한 7개층의 건물입니다. 새하얀 외관은 밤에는 아름다운 조명으로 더욱 빛이 난다고 하는데요. 키테는 일본어로 우표를 뜻하는 키테와 오세요라는 뜻의 키테를 중의적으로 담은 뜻이라고 합니다. 일본 우편 주식회사를 떠올리게 하는 기막힌 작명이지 않나요?
4층에는 구도쿄 중앙우체국장실도 일부 재현되어 있어 무료로 관람할 수 있으니 들러보셔도 좋을 거예요. 자세한 주소는 본문 더보기에 남겨두었습니다. 도쿄 올림픽 경기장과 오전에 방문한 가부키자 건축가인 쿠마 겐고가 디자인을 했다고 하며 아름다움과 새로움을 컨셉으로 지었다고 해요. 건물 6층의 옥상 정원으로 나가면 웅장한 마루노우치 빌딩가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서 무더운 날씨에 지칠 쯤 들려도 좋겠더라고요. 지금이야 도쿄역보다 큰 건물이 워낙 많아 감흥이 덜하지만 1914년에 지어졌다고 생각하면 믿을 수 없을 만큼 큰 건물인 것 같아요. 이곳저곳에서 도쿄 여행 인증샷을 남기기도 좋고 벤치와 조경도 잘 갖춰져 있으니 휴식을 취하기에도 좋은 키테 옥상가 등. 더군다나 이런 view를 공짜로 볼 수 있다는 것만 해도 큰 장점이니 도쿄역에 오셨다면 꼭 들러보세요. 도쿄역은 정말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요. 철교 및 굴다리 하나하나에도 작은 이자카야들이 한자리씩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마 퇴근 시간쯤엔 근처 직장인들의 방앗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참 가게 오픈 준비로 분주한 모습이 도쿄역 전역에 활기를 더합니다. 길거리에서 구두를 닦는 모습은 개인적으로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도쿄역은 미로 같은 철도뿐만 아니라 미로 같은 지하 1층 쇼핑몰도 인상적인 곳인데요. 야에스 지하상가는 180개 점포가 입점한 일본 최대 규모의 지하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지상으로 한 번도 나오지 않아도 원하는 모든 것을 즐길 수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환전과 출금이 가능한 ATM도 있고 복권방도 보이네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디저트 카페, 식당가도 굉장히 크며 캐릭터 스트리트가 있어 따로 한번 방문해봤어요. 가면라이더, 울트라맨, 리라쿠마, 지브리 스튜디오 같은 고전 명작들도 있고 줄도 설 만큼 핫한 신상 캐릭터나 도쿄역스럽게 역무원 차림의 캐릭터, 누군가의 최애일 예쁜 미소녀들, 빠질 수 없는 소녀 만화 점프까지 정말 다양한 캐릭터샵이 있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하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역과 상가가 워낙 길이 복잡해서 처음 가시는 분들은 역에서 상가를 들어가기조차 어려울 수 있는데요. 마루노우치 북쪽 입구 내부에서 야에스 노스사이드 간판을 찾아 들어오시면 됩니다. 야에스 노스사이드에서 다시 도쿄 지하철로 돌아갈게요. 쇼핑몰로 찾아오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의 역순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노스사이드 근처에 있는 오카시 돈키 앤 오사카 돈키는 과자와 주류에 특화된 매장이라고 하니 마지막 날 도쿄역을 거쳐 돌아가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쇼핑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가는 길 전체 영상은 우측 상단 카드를 눌러 이어지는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다음 목적지는 도쿄에 빠질 수 없는 랜드마크 도쿄타워로 이동합니다. 마루노우치 북쪽 출입구 앞에 지하철 출입구가 있어요.
밑으로.
마루노우치 라인을 타기 위해 왼쪽으로 갑니다. 도쿄역은 M17, 1번 플랫폼은 M1번 행, 2번 플랫폼은 M25번 행, 1번 플랫폼에서 탑승해주세요. 지하철 역사에 종종 음수대가 있어서 빈 페트병에 물을 채워서 다니면 편리합니다. 가스미가세키역에서 내려 환승합니다. 환승을 위해 한층 올라가 주세요. 히비야선 표지판으로 따라 이동합니다. 히비야선의 가스미가세키역은 H7, 가미야초역은 H5번이라 플랫폼 3번에서 탑승하면 됩니다. 환승하는 방법의 전체 영상은 우측 상단 카드를 눌러 이어지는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하차한 후 한층 올라갈게요. 개찰구를 나와 1번 출구를 찾아가면 됩니다. 에스컬레이터가 너무 반가운 도쿄. 지상으로 나오면 왼쪽 방향의 인도를 따라 삼거리까지 계속 올라가 주세요. 삼거리가 나오면 왼편입니다.
왼편의 오르막을 따라 계속 올라가면 오른편에 빨간색 익숙한 타워가 보입니다. 오른편으로 건너서 계속 걸어갈게요. 시선 안으로 도쿄타워의 빨간색이 보이니 정말 도쿄에 도착했구나 또 한 번 실감이 나는데요. 도쿄타워 근처엔 빌딩, 고급 호텔, 식당가와 함께 푸른 녹음도 어우러져 있어 여러 의미의 복합 공간으로 자리하고 있는 듯 했어요. 도쿄타워 내부에는 전망대가 있는데요. 미리 KKDay에서 예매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1953년 일본의 국영방송인 NHK가 설립되며 대규모 방송 송신탑이 필요했던 일본. 파리 에펠탑을 모델로 디자인된 도쿄타워는 1958년 송신탑 겸 랜드마크로 22만여 명의 기술자가 만들어낸 333m의 타워로 준공 당시에는 에펠탑보다도 높은 것은 물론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독립식 타워로 제2차 세계대전 후 도쿄 부흥의 상징물로 자리매김했다고 합니다. 이후로도 일본에서 가장 높은 건물의 명성을 지키다 2010년 스카이트리가 생기면서 자리를 내어줬다고 해요. 높이 150m에 위치한 전망대에선 도내 경치는 물론 후지산, 쓰쿠바도 관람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망대까지는 엘리베이터가 있지만 600개의 계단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서 기념적으로 도전하는 관광객들이 종종 있다고 합니다. 밤에는 계절에 따라 조명이 바뀌어서 계절마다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고 해요. 저희는 일정상 잠시 들리긴 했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도쿄의 대표 랜드마크를 한껏 즐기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지하철에서 도쿄타워까지의 길찾기 전체 영상은 우측 상단 카드를 눌러 이어지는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나머지 일정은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